길거리에 흩날리는 깃발들. 나치의 패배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누가 짐작이나 했을까. 하지만 궁지에 몰린 쥐가 고양이를 무는 법이지. 헤르만 프레징거 장군은 노박을 죽였다. 그리고 그 희생 덕분에 우린 호랑이 굴 속으로 들어갈 수 있었다.
연합군이 유럽에 상륙한 이후 독일군의 첫 번째 공식적인 항복입니다. 총통께서는 제국의 국민들에게
보고서 읽었습니다. 두 번씩. 이 친구들 대단하군요.
놈들을 잡긴 했지만 꽤 위험했어. 이 부대에 대해서 알아낼 수 있는 건 다 뽑아봐.
당연히 그래야죠.
누구에게도 알리지 말고 나한테만 직통으로 보고하게.
하일리틀.
보이는 건 다 기억해. 여기서 살아서 나가려면.
Bisschen schneller, hab ich gesagt!
이 지독한 냄새 뭐지?
이산화염소. 시체 냄새 빼려고 썼겠지.
여기 아주 널찍하고 좋네. 근데 밥은 언제 주지?
팔리나, 슬레디자 우크라노이.
Да, загрузовка, я вижу.
자, 난 리히터 대위라고 하네. 그리고
씨발 통성명은 룸서비스 아니면 꺼지시지.
그리고 질문이 있는데 말이지.
아, 밥이나 갖고 오지 질문은 개뿔.
지휘관은 나다. 나하고 얘기하지. 리터는 뻔한 놈이다. 계급만 높고 훈장 하나 없이 책상에만 앉아 세상을 배운 놈. 호위하는 경비 셋도 별거 없어 보인다. 이 녀석을 노리면 되겠어.
연합군을 참 많이 연구했다고 생각했는데 자네들은 참 특이하더군.
킹슬리, 아서, 계급은 중위, 군번은 이이오, 이삼, 이육사이.
이야기 하나 해주지. 한 번은 총통 각하와 얘기를 나눈 적이 있는데 책 하나를 권해주셨지. 위대한 인종의 소멸. 미국인이 썼던데 메디슨 그랜트였던가? 총통께서 매우 칭찬하셨어.
그딴 개새끼 이름은 듣고 싶지 않은데.
그 책을 보니까 너희 인종이 참 대단해 보여. 아무리 괴롭히고 짓밟히는 일이 있다고 해도 자꾸 꿈틀거릴 것 같단 말이지.
그 순간 뭘 해야 할지 깨달았다.
몸 쓰는 것 같은
녀석의 쇄골 아래 흉골이 움푹 파인 곳. 이 인종차별주의자 새끼를 다 이용해먹은 다음 바로 거기에 내 칼을 쑤셔 넣을 거다. 계획이 조금씩 선명해진다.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은 게슈타포 본부 지하.
일반적으로 정보를 캐내는 데는 있어.
분명히 근처 어딘가에 나치놈들이 기를 쓰고 지키려는 특급 기밀이 있을 거야. 그중엔 프로젝트 피닉스 정보도 있을 거고.
솔직히 말해서
이 자식은 자기가 우릴 신문하는 줄 알겠지. 그렇게 착각하고 있는 동안 계속 정보를 캐내고 이용해야겠어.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없었거든. 그래서 생각해봤는데
이 오만한 나치 새끼는 겉멋만 들고 자존심이 아주 센 것 같다.
이번에는
어쩌면 이놈한테서 프로젝트 피닉스의 정보를 캐내는 것보다
직접 확인하고 싶거든. 메디슨 그랜트의 이름이
우리 대원들이 놈을 죽이지 못하게 하는 게 더 어려울지도 모르겠다.
연합군이 프로젝트 피닉스를 알고 있었다. 장교들 사이에 배신자가 있는 게 분명해. 이런. 파일은 검토했어. 부적격자들과 함께 적당히 처리하도록.
킹슬리 중위가 프로젝트 피닉스를 언급했습니다. 연합군 헛소리 같지만요. 깜둥이 녀석이 자기 팀을 지켜 스스로를 증명하려 하더군요.
그런 놈이 지휘한다니. 연합군도 절박한가 보군. <laughs>
이게 첫 임무랍니다. 여섯 번째 대원도 죽었고요.
거짓말 같은데.
아마도요. 제가 밝혀내겠습니다.
이런 팀이 더 있는지, 함부르크 일은 어떻게 아는 건지, 템펠호프가 위기에 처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더 캐내보도록 하게. 밝힐 순 없지만 큰 위기가 닥칠 거야. 그래서 자네를 더 믿고 싶군, 리히터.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Wir haben euren Freund beim Rumschleichen ertappt!
손가락은 다 붙어있네요. 일단은 다행이네.
호들갑 떨긴 괜찮아. 놈들이 웨이드를 알고 있어. 아직 못 잡았나 봐.
죽은 걸로 얘기하신 거 맞죠?
함부르크행 기차에 있어. 근데 안 믿는 것 같아. 그래도 우릴 구해줄 시간은 벌었을 거야.
다시 안 돌아온다니까.
내 말이 중위님, 그 개새끼 믿으면 안 된다니까요.
여자 끌어내.
야, 누구 마음대로.
아, 넌 그냥 좀 꺼져.
알리나, играй с ним, узнаем все сможешь.